안녕하세요. James 선생님 인사드립니다. If 없는 가정법 두 번째 수업 시간이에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without but for라는 전치사도 가정법 문장에 씁니다. 그동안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요. 바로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죠. 네, without 가정법입니다. Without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전치사인데요. 도대체 이 전치사가 어떻게 가정법 문장에서 쓰이는 것일까요? 항상 말씀드렸죠. 가정법은 그냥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가정법의 핵심, 제가 첫날부터 가장 첫 번째 수업을 했을 때부터 말씀드렸지만 어디에 눈여겨보셔야 된다고요? 바로 주절이죠. 주절에 뭐가 보이면요? 가능성이 떨어짐을 드러내는 단어, 바로 조동사죠. 가능성이 크다, 떨어지다, 확률이 있다, 없다, 어느 정도의 확률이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게 바로 조동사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당연히 가정법은 일어날 확률이 상당히 낮은 거죠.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거기 때문에 조동사의 과거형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조동사의 과거형, 조동사의 과거형, 가정법은 조동사다. 계속해서 이렇게 좀 머릿속에 되새겨 주세요. 확인하겠습니다. 가정법은요, without 가정법은 전치사와 가정법 문장이 혼합이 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당연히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겠지만 전치사 자체로는 가정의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 결정이 되지 않습니다. 전치사만으로는요. 당연히 이 전치사와 함께 뒤에 가정법을 드러내는 문장, 즉 조동사가 들어있는 문장을 통해서 가정법인지 파악하는 겁니다. 첫 번째 I wish 가정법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I wish 가정법 시제 두 개 있었죠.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If라는 접사를 쓰이지 않는 가정법은 크게 두 개의 가정법 시제가 쓰이는구나라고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Without 가정법도요.
가정법 문장, 가정법 시제 딱 두 개 있어요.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뜻을 한번 확인해 보죠. 가정법 과거는요, without이라는 단어 뜻 자체가 뭐뭐 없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 단어 의미에 가정법과 쓰였기 때문에 가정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만약 뭐뭐가 없다면 뭐뭐 할 텐데, 이렇게 가정법 과거 해석이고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만약 뭐뭐가 없었다면 뭐뭐 했을 텐데입니다. Without out과 같이 쓰이는 자, 전치사가 but for예요. Without, but for 두 가지가 일단 가능하고요. 여기서 여러분이 한 가지 이제 뭐가 딱 드러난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하시냐면 without이라는 단어 자체가 뭐뭐가 없다면이라는 의미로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있다 없다라는 단어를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동사가 바로 뭐예요? 존재를 나타내는 동사 be동사죠. Be동사를 이용해서 이 표현 자체가, 즉 전치사 자체가 이 전치사 without이나 but for가 바로 뭐로도 바뀔 수 있다고요? 아, if 접속사가 있는 if 절로도 바꿔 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셔야 돼요. 그럼 그렇게 if절로 바뀔 때는 어떤 형태가 가능한지 당연히 같이 확인해 보셔야 되고, 이 without but for를 if절로 바꾸는 그런 서술형 문제라든지 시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대체를 해서요. 아셔야 됩니다. 형태 볼게요. Without but for, 일단 without but for 다음에 without but for는 무엇일까요? 전치사죠. 전치사니까 전치사 영어로 preposition이죠. 당연히 뒤에 명사가 옵니다. 자, 중요한 거는 그냥 전치사만 있어서는 얘가 가정법인지 모릅니다. 뭐가 눈에 띄어야 돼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원형이죠. 가정법 과거니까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원형, would, could, should, might, would, could, should, might 플러스 동사원형이죠. 아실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러면 이 전치사를 한번 가정법으로 바꾸면 어떻게, if 접속사로 한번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죠. If it were not for. 자, 일어날 수 없는 거고요. 예, 발생할 확률이 0%라고 보시면 돼요. 예, 사실의 반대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be동사를 자, 분명히 주어가 3인칭 단수인데도 불구하고 당연히 직설법 시제가 아니다. 가정법이고 당연히 가정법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일부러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시제를 쓴다고 했죠. it인데 was가 아니죠. were가 옵니다. If it were not for. 뜻 자체가 뭐뭐가 없다면으로 의미가 고정돼 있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의미가 고정돼 있기 때문에 if절로 바꿨을 때도 고정된 표현이 if it were not for. 가정법 과거일 때입니다. 가정법 과거일 때는 if it were not for 플러스 명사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샘플 수업, 요거 때문에 이제 샘플 수업에서 가정법 if 생략, 접속사 if가 생략되는 경우를 수업했는데요.
주절을 강조하기 위해서 생략한다고 했죠? 예, 기억나시죠? 혹시 기억 안 나시면 한 번 더 샘플 수업 확인해 보시고요. 그래서 이 if를 생략합니다. if를 생략하면 도치가 일어난다고 했죠? 당연히 가정법에서는 동사 영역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시제를 드러내는, 가정법 시제를 드러내는, 그래서 그 가정법 시제를 드러내는 동사를 강조하고 싶어서 일부러 앞으로 뺀다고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슨 어순이라고요? 의문문의 어순이다. 그리고 자, 의문문의 어순이고 중요한 건 무슨 도치라고요? 조동사 도치다. 조동사가 문두에 올 수 있도록 도치를 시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if가 사라지고 were만 그대로 앞으로 빼면 됩니다. 그래서 if were not for를 다른 걸로 바꾸면 were it not for가 됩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Without but for water, nothing could exist. 물이 없다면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을 텐데. 당연히 물은 있습니다. 물이 있는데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100% 현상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얘를 if절로 바꾸면 일어날 수 없는 거니까 0%라는 것을 드러내는 자, were라는 it과 were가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표현을 그대로 쓰고 있죠. If it were not for water 이렇게 써도 맞고요. Were it not for water 다 맞습니다. 상당히 좋은 표현이에요. 이게 만약에 문법 시험화 되면요. 당연히 가정법 과거나 과거 완료인 것을 자, 묻는 시험이 되려면 시간의 부사어라든지 시제를 유추할 수 있는 문제를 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시간의 부사어가 아마 들어가서 현재나 미래를 주고 가정법 과거를 주거나, 그쵸? 만약에 지금 가정법 과거 완료 아직 화면상 드러나고 있지 않지만 가정법 과거 완료 같으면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니까 과거를 드러내는 시간의 부사어가 보이겠죠? 이렇게 유추하는데요. 실제로 시험 문제 더 많이 나온 거는 이렇게 명사만 남겨주고요. 이 부분을 비우는 거죠. 여기를 without이나 but for를 밑줄 긋거나 비워놓고 뒤에 가정법 시제, 조동사의 과거형을 눈여겨보셔야 돼요. 이 조동사의 과거형을 보시고 어? 명사만 있네? 아, 그럼 이거는 해석도 여러분이 당연히 도움을 받으셔야겠죠. 아, 물이 없다면 이렇게 해야겠구나. 물이 없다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정답은 지금 명사만 보니까 전치사가 앞에 있어야겠지. Without but for야 이렇게 유추하셔야 돼요. 아니면 without but for 자체를 방금 말씀드린 대로 if절로 이렇게 바꾸는 형태를 묻는 시험 문제 나옵니다. 가정법 과거 너무 간단하죠? 과거 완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과거 완료 뜻 다시요. 과거 사실에 반대니까 뭐뭐가 없었다면 뭐뭐 했을 텐데 이렇게 과거 사실에 일어날 수 없는 자, 상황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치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치사 자체는 시점을, 시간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요. 가정법 과거나 과거 완료나 모양은 똑같이 without but for, without but for죠. 네, 똑같고요. 뒤에 명사는 거 똑같습니다. 어디를 보고 파악한다고요? 항상 핵심은 주절이다. 주절이 가정법의 시제를 드러내고 주절이 가정법인지 직설법인지를 결정한다. 조동사의 과거형이 있으면 가정법. 예, 조동사 일단 과거형 보이고요. 시제가 과거 완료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주절 모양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죠. 예, 그래서 have pp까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똑같이요. 예, be동사를 이용하고요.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without but for를 가정법 과거 완료로 바꾸면 if it had not been for가 됩니다. If it had not been for 형태 꼭 기억해 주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의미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되는 형태를 좀 암기를 해 주셔야 된다. 자, 강조하고 싶습니다. 주절을 더 강조하고 싶어요. 자, 그럼 if라는 접사 날려버리고요. 조동사죠. 자, 의문 어순으로 도치시키는데 조동사가 문두로 가는 도치니까 여기서는 had가 조동사죠. 그래서 어떻게 바뀌어요? Had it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 예, 아주 좋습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똑같은 예문인데 시제만 더 한 시제 빠른 가정법 과거 완료 예문이죠. Without but for water, nothing could have existed. 물이 없었더라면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었을 텐데 이렇게 되죠. 예, 시제 한 시제 빠르니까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예, without but for는 if절로 바꿨을 수 있다. If it had not been for water, had it not been for water. 네, 너무 간단하죠. 예. 요것들을 다 시험화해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당연히 갖습니다. 네. 좀 더 다양한 예문을 한번 볼게요. Without his advice, I would make a mistake. 이때 without이 가정법 without인지 어떻게 알았다? 주조를 보시고 주절에 뭐가 보여? 조동사의 과거인 보니까 가정법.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뭐라고요? 가정법 과거입니다. 해석합니다. 그의 충고가 없다면 나는 실수할 텐데. 이렇게 되죠. 사실은 충고가 있고요. 실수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But for the compass, I would get lost. 똑같죠? 자, 주조를 보시고 가정법인지 아닌지를 결정하십니다. Without but for가 가정법 해당되는 그런 전치사로 쓰였는지를요. 자, 조동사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왔네요. 가정법 과거고요. 컴파스 하면 여러분 나침반이죠. 나침반. 만약 나침반이 없다면 나는 길을 잃을 텐데. 사실은 나침반이 있고요. 있는데 없는 상황을 가정한 거예요. 길을 잃지 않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또 다양한 표현으로 지금 예문이 적혀져 있죠. Had it not been for John, my team would have lost the game. Had로 이렇게 시작했어요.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이 had를 보자마자 아, 이건 가정법이야 라고 아실 수 있어야 돼요. 요것도 제가 그때 if 생략에서 말씀드렸죠. 어? 조동사를 시작했는데 이게 가정법이 맞나? 아니면 가정법이 아니면 이렇게 조동사를 시작할 수 있는 문장은 뭐라고요? 의문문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확인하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문장의 끝을 보고요. 끝에 마침표냐 물음표냐. 마침표가 있으면 had로 시작하면 당연히 가정법 if 생략이죠. 가정법 if 생략이 되겠고요. 마침표로 끝났다면요. 지금 마침표로 끝났죠? 만약에 question mark로 끝났으면 자연스럽게 아, 이건 의문문이구나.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존이 없었더라면 나의 팀은 그 경기에서 졌을 텐데. 예, 사실은 존이 있었고요. 경기에서 지지 않았습니다. 예, 과거 사실의 반대를 얘기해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Without his help 또 without으로 다시 바뀌었고요. 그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I couldn't have passed the test. 자, 이때 without이 전치사, 그냥 전치사 without이 아니라 가정법 without인지 어떻게 알았다고요? 주절 보시고 주절에 조동사의 과거가 보이고요. 더군다나 have pp까지 자 추가됐으니까 시제가 어떻게 돼요? 가정법 과거 완료. 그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나는 시험에 통과할 수 없었을 텐데. 네, 좋은 예문이죠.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딱 보고 이제 수업 마무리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그냥 전치사, 우리가 평상시에서 바라보는 그냥 직설법에 쓰이는 직설법 문장에서 자연스럽게 사용되는 전치사 그냥 전치사인지 가정법의 의미를 함유하고 있는 자 without 전치사인지 어떻게 파악해요? 그것만 다시 지금 정리하는 거예요. 어디라고요? 주절 보시고요. 주절에 조동사의 과거형이 있냐 없냐. 그러면 당연히 조동사의 과거형이 없는 문장들은 그냥 전치사, 여러분이 평상시에 알고 계시는 그냥 전치사 without이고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직설법 문장이 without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확인해 볼까요? 네, 가정법 without이냐 vs versus죠. 가정법 without이냐 전치사 without이냐 어떻게 결정하냐. 뭐 너무 쉽습니다. 예문 볼까요? I can't drink tea without milk. Can't drink죠. 주절 보시고요. 주절에 조동사의 과거형이 없네요. 직설법입니다. 끝. 해석 좀 이따 할게요. How can you live without a telephone nowadays? 똑같은 without이지만 can live. 조동사의 과거형이 없죠. 뭡니까? 직설법. 예, 다 사실입니다. 우유 없이 나는 차를 마실 수 없어. 예, 사실이에요. 정말로 우유 없으면 난 차 마시지 않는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냥 현재 시제입니다. 현재 시제. 직설법이고요. 현재 시제입니다. How can you live without a telephone nowadays? 요즘에 핸드폰 없이 너는 어떻게 생활할 수 있니? 정말로 지금 핸드폰이 없이 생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궁금해서 진짜 핸드폰 없이 생활하고 있으니까 궁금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예, 얘도 똑같이 보이는 동사, 보이는 시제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입니다. 네. 두 번째 but for without 가정법 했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전치사 without, 직설법에 쓰인 그냥 전치사 without인지 여러분이 평상시에 알고 계시는 뭐뭇이 없는이라는 가정법 without인지를 구별하는 방법까지 설명했습니다. 오늘도 수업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정법 부분 이런 식으로 하나씩 지금 제가 수업을 차근차근 해가고 있고요. 저의 수업을 통해서 가정법을 정말 완전하게 이해하시는 그런 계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Bye!